자, 내분점 공식 한번 더 적어보고 외분점으로 가자. 자, 이 내분점 P 구하는 공식. 일단은 뭐 분의? 음, M 플러스 N분의. 자, 그 다음에 음, 엠엑스 투, 그 다음에 엔엑스 원 두 개 서로 뭐 하라고? 더하라고. 됐지까지? 자, 이번에는 외분점을 할 건데, 자, 외분점 같은 경우에는 자, 어떤 선분이 A, B 이렇게 나와 있어. 자, B를 조금 더 한 요 정도. 자, 외분점은 어떤 선분의 바깥쪽에서 지금 몇 대 몇의 비로 나누는 그런 상황을 말해. 자, 그러면은 이 선분의 연장선 위에 연장선 위에 어떤 점이 이렇게 주어져 있는 거야. 내가 얘를 Q라고 잡을 거야. 자, 그러면 잘 봐. 자, 조심해야 될 게 항상 이 말하는 B, M 대 N이라고 하는 것은 A에서 그 외분점까지, 그 다음에 B에서 그 외분점까지 이거여야 돼. 그러니까 요 길이, 아이고, 요게 지금 M. 그 다음에 B에서 다시 Q라는 이 점까지 길이 B가 N. 요런 상황을 보고 A, B를 M 대 N으로 외분했다. 이렇게 말을 한다고. 됐어? 자, 그러면 얘도 지금 엑스 원으로 알고 있고 얘 엑스 투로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얘가 지금 X. 내가 구하고자 하는 게 요 값이야. 자, 그러면 내가 방금 이 외분점에 대한 설명으로 이렇게 했었어. 자, 반드시 이 외분점에 대한 설명은 A에서 외분점까지, 그 다음에 B에서 그 외분점까지 길이비가 M 대 N이 되는 상황이라 그랬어. 자, 그럼 이거 가지고 나 하나의 또 비례식을 만들어낼게. 자, 에이큐 그리고 비큐. 이 길이가 몇 대 몇이 되는 상황이라고. M 대 N이 되는 상황. 자, 그러면 에이큐의 거리를 구하려면 당연히 더 큰 X에서 더 작은 엑스 원을 빼고, 그 다음에 비큐 또다시 누구에서? 비큐 누구에서 누구 뺄까? X에서 누구? 엑스 투. 자, 얘가 M 대 N. 자, 또 비례식 그대로 다 풀어. 자, 그러면은 이렇게 곱해서 엠엑스 빼기 엑스 투는 엔엑스 빼기 엑스 원 이렇게 나오고, 자, 그 다음에 자, 엠엑스 빼기 엠엑스 투는 엔엑스 빼기 엔엑스 원까지. 자, 그 다음에 나 구하고자 하는 거 X.
그럼 좌변으로 x항, 이항. 그러면 엠엑스 마이너스 엔엑스는 자, 요거 이항 엠엑스 투 마이너스 엔엑스 원 요렇게까지. 자, 그 다음에 x항 계수로 묶었어. m 마이너스 n의 x는 엠엑스 투 마이너스 엔엑스 원 요렇게까지. 자, 그리고 이제 마지막 x는 누구 분의? 음, m 마이너스 n분의. 자, 이거 분자 그대로 올라가겠지. 자, 그래서 엠엑스 투 마이너스 엔엑스 원 요렇게까지 나온다고. 되겠어? 자, 잘 봐. 자, 내분점 공식하고 잘 비교를 해야 돼. 내분점하고 비교를 하면은 분모 m 플러스 n, 외분점은 m 마이너스 n. 자, 그 다음에 분자 엠엑스 투 플러스 엔엑스 원, 얘는 엠엑스 투 마이너스 엔엑스 원 이렇다고. 그러니까 적히는 건 똑같은데 그 사이에 값의 부호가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, 쟤는 플러스 플러스 들어가. 그렇기 때문에 이 공식 자체를 내가 아까 어, 얘를 먼저 적지 말고 얘를 먼저 적으라고 한 게 얘를 먼저 적어 놓으면은 외분점은 그냥 저 사이에 마이너스만 붙여주면 되거든. 이해되겠어? 음. 자, 그러면은 자, 얘랑 관계된 문제를 일단 또 하나 해볼게. 아까 확인 이 번에 우리가 지금 일, 이 번 두 개 있었는데 자, 삼 번 봐봐. 자, A점은 지금 육으로 주어져 있고 B점은 마이너스 이로 주어져 있고 자, 에이비를 몇 대 몇으로 외분하래? 몇 대 몇? 응, 일 대 이. 자, 일 대 이로 외분해. 자, 그러면은 일단 그 점을 Q라고 했네. 자, B를 일단 서로 뭐 하라고? 아까 우리 외분점에 대한 공식. 두 B를 서로 뺐어. 빼는데 어, 나 이거 일에서 이 빼면 음수여서 내가 이걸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마음대로 빼면 될까 안 될까? 빼면 절대 안 돼. 반드시 이 앞에 있는 B에서 뒤에 있는 B의 값을 빼줘야 돼. 자, 그래서 이, 아, 일 빼기 이 분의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고. 자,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. 자, 이렇게 크로스로 먼저 곱해야겠지. 자, 그러면 일과 곱해져야 되는 거는 뒤에 있는 값 마이너스 이. 그 다음 이와 곱해지는 거는 앞에 있는 값 십이. 자, 이 두 개를 다시 뭐 하라고? 빼야 된다고. 자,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십사니까 결과적으로는 십사 이렇게 나오겠지. 이해되겠어? 자, 그래서 확인 이 번에 삼 번까지 했고, 그 다음에 자, 얘도 마찬가지. 얘가 이제 좌표 평면으로 왔다. 그러면 x좌표는 이렇게 나가고 y좌표는 m 빼기 n분의 엠와이 투 빼기 엔와이 원 이렇게 들어간다고. 자, 그게 지금 개념 삼 번에 그대로 나와 있어. 됐지?